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9월 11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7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역시 그 전에 제가 최근 말씀드렸던 종목 중 좋은 상승 흐름 있었던 종목들 한번 체크해 볼게요. SK이터닉스입니다. SK이터닉스 최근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를 강하게 만들고 있다가 요런 구간에서 한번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살짝 들어오면서 이제 바닥권 다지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도 드렸었는데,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또 한 번의 강한 조정을 받고 지지 포인트는 명확하게 상한가 나왔던 요 종가 가격들에서부터 지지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요런 1600원 요런 구간 급락했을 때도 1600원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최근에 반등 나왔던 포인트도 결국에는 상한가 종가 그리고 과거에 지지가 있었던 14,000원대까지 최근에 눌린 상태에서 오늘 상한가를 만들어줬다는 거, 역시나 빠질 때 중요 지지 라인들 항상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많이 말씀드리는데, 그 흐름에 맞게 오늘 SK이터닉스 상한가 만들었다 이런 생각 들고, 요 추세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이런 고점 찍었던 구간 27,000원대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요거는 제가 최근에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모습, 하지만 거래량이 분명 있었기 때문에 바닥권을 찍고 반등할 수 있다. 그리고 지지 포인트가 워낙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드렸습니다, 최근에. 근데 오늘 또 예쁘게 13% 급등하면서 역시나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 돌파를 시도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때 거래량만큼을 생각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도 더 나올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기대가 상승되는 바닥권에서 상승 한번 만들어줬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TCC스틸, 요것도 오늘 2차전지의 흐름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TCC스틸도 과거에 역시나 고점 대비 정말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랐던 대장격의 흐름으로 올랐던 종목이고, 이제 2차전지들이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저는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TCC스틸 단기적으로 한번 살짝 올랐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그래도 저점 라인대 27,000원대 28,000원대 깨지 않고 오늘 12% 다시 한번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줬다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씨어스테크놀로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5일선 따라서 쭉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역시나 바닥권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닥권 라인대에서 요런 추세 라인들 돌파한 시점부터 계속해서 거래량 좋게 나오면서 올라가고 있다 체크해 볼 수 있고, 삼성SDI 마찬가지 2차전지 요런 흐름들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에서 최근에 요런 바닥권 다지는 형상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밀리는 듯 했으나 오늘 거의 10%, 이 대형주가 10%나 급등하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차전지. 다음은 포스코퓨처엠 마찬가지죠. 2차전지 이렇게 바닥권 다지는 모습 보였다가 한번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좋은 모습이 나왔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 이후에 생각보다 힘을 쓰지 못하고 다시 한번 눌리면서 저점 다졌던 가격대 대략 20만원 초반까지 밀렸다가 오늘 8%나 다시 한번 반등 주면서 거의 22만원대까지 한 번에 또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정말 바닥 다지면서 이제는 추세를 돌려낼 수 있는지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필에너지 마찬가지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다가 최근에 바닥권 쌍바닥 그리고 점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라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다시 한번 하락했을 때 21선 지지받으면서 오늘 살짝 반등해주면서 8%대 상승을 보여줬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과거에 지지가 강했던 구간이 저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지지가 되고 있다. 그 가격은 16,300원이다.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랩지노믹스. 요것도 최근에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고 급등 이후에 조정이 강하게 나왔는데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상태에서 강한 지지 라인이 있는 구간까지 빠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고점은 15%까지 급등했다가 종가는 7%에서 마무리했네요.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는지 요런 차트 장대 양봉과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빠지는 강한 지지 위치에서 반등해 줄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최대한 많이 찾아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 역시나 2차전지 중 가장 추세가 강한 종목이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으로 하락했을 때 제가 추가 하락했을 때 1차 지지가 있을 수 있는 구간 37만 5천원 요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요 구간 터치하지 않고 오늘 그래도 바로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네요. 그래도 5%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2차전지 대장주로서 이끌어갈 가능성 만들고 있다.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준비한 7개 종목 말씀드릴 건데, 사실 7개 종목 제가 최근에 거의 말씀드렸던 종목 그대로 갖고 왔다고 해도 저는 무방하다라는 생각을 드는데 한번 보시면 그대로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 또 요 추세 라인 때 곧 저점 라인 때 추세가 이어지는 구간, 요 구간과 수평 지지가 있는 가격대 만원 초반에 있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 만원 초반 지금 아슬하게 저는 지키고 있다라는 생각 드는데 요 구간에서부터 과대낙폭에 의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요 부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하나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급등 이후에 조정, 강한 지지가 있는 구간 26,000원에서 27,000원. 다시 한번 오늘 거의 보합권 지켰지만 요런 부분에서부터 과대 낙폭에 의한 반등 포인트 나올 가능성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라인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반등 체크. 다음은 청담글로벌 마찬가지 급등 이후에 조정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거의 거래량 없이 정말 과대 낙폭을 만들고 있는 종목이고, 이렇게 과매도 구간까지 굉장히 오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과거의 지지라인 때 거의 6,000원 초반에서 아슬하게 역시 버티고 있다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강한 반등 보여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에스엘입니다. 에스엘도 요것도 마찬가지 최근 추세 라인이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 라인이 이어지는 구간에서 버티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급등했을 때 역시나 좋은 거래량과 좋은 수급, 조정 구간일 때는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실적이 꽤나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으로 과대 낙폭일 때 요 저점 라인 지지 추세가 있는 구간에서 반등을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요것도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사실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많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고, 66,000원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 구간까지 사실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더더욱 심리가 무너지는 상태에서 빠지고 있다. 사실 최악의 구간이고 개인이 버티기 힘든 구간이지만 이런 구간에서부터 분할 매수를 시도했을 때 오히려 결국에 내가 매도를 할 때는 수익 실현을 하면서 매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것, 이런 부분들도 많이 말씀드린 거니까 삼성전자 완벽한 공포, 공포의 사라, 약간 요런 지금 구간에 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일단 66,000원에 저는 분할 매수 한번 진행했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지금 당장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만약 66,000원에 매수를 하셨다면 추가적으로 더 큰 하락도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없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했을 때는 정말 요거 5만원 후반대까지도 저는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니까 일단은 많이 빠진 만큼 과대 낙폭에 의해서 언제든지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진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여전히 최근 과대 낙폭으로 빠지는 요 구간에서 눈여겨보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CMG제약, 요것도 사실 최근에 말씀드렸는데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은 상태, 바닥권이 굉장히 명확한 상태에서 긴 횡보를 바닥권에서 하고 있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시 한번 요 바닥권 2,000원대 초반까지 가격이 거의 근접한 상태로 빠졌기 때문에 바닥권에 대한 강한 지지로서 단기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빙그레, 요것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고 급등 이후에 조정이 강하게 나오면서 과대 낙폭에 의해서 강한 지지 라인 때 6만원 초반까지 왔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요 6만원 초반이 과거의 저항이 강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과대 낙폭에 의한 반등, 강한 지지에 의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부분 역시 오늘 또 살짝 하락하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아직 유효하다라고 생각해서 요 포인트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